할렐루야. 옛 시절은 보내고 새 시절을 위해서 새해 첫날 이날 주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예배자로 모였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아팠고 힘들었고 괴로웠고 쓸쓸했고 이제 하나님께서 치유하시며 광대하게 하시며 위대한 하나님의 자손으로서 온전히 주님의 뜻을 받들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한 분 한 분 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어쨌든 새해가 되면 우리는 이전보다 새로운 마음일 거다. 새로운 뭔가 일어날 거다. 그런 막연한 기대감과 소망이 있습니다. 다사다난했던 2025년을 보내고 새롭게 도약하는 새해를 맞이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기필코 새로워져야 하겠습니다. 그간의 후회와 안타까움, 여러 가지 생각이 번갈아 일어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지난 시간 열심히 최선으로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잘 살아낸 모든 분들 애쓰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따스한 위로와 수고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후회와 즐겨하는 생각의 태도, 그것도 미련입니다. 2026년 새해가 되었다고 새롭게 되는 것은 결코 아님을 여러분들이 알 거예요. 그런데 어제와 똑같은 삶을 살면서 똑같은 행동, 똑같은 방식, 똑같은 생각으로 살면서 변화될 거라고 믿는 이 자체가 미친 것이다. 그런 방법으로 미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주님 안에서 옛 자아가 죽고 핑계와 게으름도 죽고 그리고 미루는 것들, 나중에 해야지, 나중에 해야지 하는 이런 것들, 그것도 죽어지고 변화받고 자신의 의와 고집 그리고 불순종한 것들, 이것들이 철저히 죽을 때 변화받을 수 있습니다. 변화받아야지 한다고 변화받는 것 아닙니다. 반드시 행동이 있고 그에 따른 결과로서 변화를 받는 겁니다. 똑같은 방식, 똑같은 마음가짐, 이전처럼 살아가면서 여전히 뭔가를 기대하고 뭔가 새로워질 것을 바란다는 것은 도둑놈의 마음입니다. 우리 심령에 습성화되고 굳어진 마음이 있어요. 고착된 마음이 있습니다. 굳어졌어. 방금 마음에 할례를 한 것처럼 매우 민감하고 그 마음이 섬세해야 되는데 옛 마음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정화되기란 정말 어렵고 힘듭니다. 이 시간에 참으로 리셋되기를 원합니다. 새 존재로서 빚어질 것을 한 분 한 분이 바라고 원하고 구하십시오. 그러기 위해서는 죽어야 한다는 거죠. 옛 자아가 죽어야 돼. 모순이 많고 자기 방식대로 살아가려고 하던 그 고집스러운 나는 죽어야 하는 것입니다. 죽음이 없이는 성령님의 사람으로 능력의 존재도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존재도 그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따로 자기 자신 따로 그렇게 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여전히 옛 방식, 자기 생각, 자기 사고방식, 자기 의로 살아가면서 매일같이 행하는 그 삶의 방식과 태도는 종교인입니다. 바리새인입니다.
정말 이제 진정으로 변화받기를 원합니다. 새로워져야 할 겁니다. 이전의 사람으로는 주님의 뜻을 준행할 수 없습니다. 이전의 마음가짐으로는 하나님의 나라에 완전히 이룰 수 없다는 거죠. 하나님 나라에는 예수님 닮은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 닮았습니까? 조금이라도 닮아가고 날마다 닮아가고 점차 닮아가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야 한다는 것, 우리가 꼭 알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가죽 부대를 준비해야 돼. 비우고 새롭게 하고 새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새 은혜를 담아야 하는 겁니다. 재정비하는 데 3일 금식, 여러분들 금식들 잘 하셨죠? 이 금식을 통해서 놀라운 의미를 가졌고 강건해진 내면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전에 얼마나 엄살이 많고 핑계가 많고 거짓말같이 자기 자신에게 절절매면서 이끌려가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이제 주님께 묶여서 주님의 뜻대로 살아보고자 3일 금식을 할 때에 비워지고 비워지고 그리고 주님이 채우실 것을 기대하는 그 마음이 되었다는 겁니다. 성령님께서 붙들어 주시면 얼마든지 강건하게 금식도 이길 수 있을 겁니다. 금식하려고 하면 방해하는 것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금식하기 전에도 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를 했습니다. 붙들어 주세요. 잘 금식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랬고 주변에서 이 금식을 위해서 중보기도 해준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뜻에 따라 한 끼 금식 혹은 저녁 금식을 했던 분들이 좋은 결과를 이루어냈을 줄로 봅니다. 저는 3일 금식을 했어요. 그런데 그더니 일상처럼 잘 견뎌내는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생전에 이와 같은 경험은 처음입니다. 너무너무 쉽게 일상생활하면서 금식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반면 내면의 자아가 그만큼 건강해지고 엄살 부리지 않고 여러 가지 이것저것 핑계대지 않는다는 성장한 자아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붙들어 주심입니다. 얼마나 많은 생각과 영들이 명료해지고 명쾌해지는지 그것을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제 자신 안에서부터 잠잠해질 때 주변도 잠잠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모쪼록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금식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제 새롭게 도약하고 성장할 것을 기대합니다. 여러분 성장하십시오. 새해에는 성장하는 겁니다. 넓어지고 길어지고 깊어지고 높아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길이와 넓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지 여러분들이 깨달으신다면 그것을 따라 여러분들이 마음껏 변화받을 수 있을 겁니다. 새해에도 여러분 힘과 마음을 다하여 정성 다하여 전심으로 예배하는 자리에 나오셔서 주님께서 주신 사명 잘 감당하며 그 일에 동참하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이것입니다.
한 사람의 힘은 약해요. 그러나 세 겹, 삼 겹줄은 매우 강건합니다. 끊을 자가 없습니다. 두세 사람 모인 그곳에 주님께서도 함께 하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새날이 됩니다. 그러면 먼저 자기 자신 안에서부터 내면으로부터 새로워져서 초하루를 하나님께 예배하는 한 분 한 분이 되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예배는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것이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예배자를 찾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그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기름 부으시고 복을 허락하시고 영생의 길로 계속적으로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며 이것이 우리의 본분이고 복된 지름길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사야 65장 17절로 18절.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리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아멘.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그러니까 이전 것은 없어졌어요. 하나님께서는 항상 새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새 노래로 여호와께 나와 찬양할지어다, 그 말씀이 있는 거죠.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련도 버리고 후회도 버리고 이제 하나님과 함께 새 하늘과 새 땅 속에 그 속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기뻐하는 것이 여호와의 능력, 여호와의 힘입니다. 그것으로 우리가 즐거워하면 되는 겁니다. 말씀하십니다. 내가 예루살렘으로 즐거운 성으로 삼고 새롭게 창조하며, 예루살렘은 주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거룩한 성입니다. 예루살렘 성으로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성이 있으면 그 성 가운데 거하는 백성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자들을 특별히 기뻐하며 즐거움으로 삼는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기쁨의 기름 부음을 부어주시는 거죠. 항상 하나님께서는 구별하십니다. 성 안에 들어가는 자를 기뻐하시고 성 밖에 있는 자들을 멸시합니다. 힘써 성 안으로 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힘써 다투어 성 안으로 반드시 들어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성 밖에서 어정어정 많은 시간을 보내며 그것은 하나님의 멸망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자를 부르시고 예배자를 찾으신다 말씀하셨는데 그 찾으신다 말씀하실 때 성 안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주의 성령님이 임하시는 그곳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마당 바깥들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안뜰로 들어오셔서 예배당으로 들어오셔서 지성소까지 기꺼이 들어가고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지성소 안에서 하나님을 만날 것이며 그분의 놀라운 기름 부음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 고로 예배자로 부르시며 이 자리에 설 수 있음에, 이 자리에 앉아 예배드릴 수 있음에 무한 감사를 올려드려야 하는 겁니다. 거룩한 성령의 계절, 많은 이들이 주께 돌아와 예배드리는 날들이 반드시 있을 거라는 겁니다. 지금은 몇 안 되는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믿다가 떠나가는 자들이 있고 실족하는 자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대부흥과 대놀라운 회개 역사를 일으켜서 그리스도의 계절이 속히 오기를 주님은 허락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 계절을 경험하고 맛보며 그 가운데서 마음껏 즐거워하고 회복되며 찬양하며 기쁨을 누릴 수 있는 한 분 한 분 되셔야 되겠습니다. 이제 아픔은 없습니다. 슬픔도 없습니다. 고통 없어요. 모든 것들이 치유되고 회복되는 2026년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전보다 더 성장하십시오. 이전보다 더 즐거워하고 헌신함으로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시는 그 기름 부음을 여러분들이 마음껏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생명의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셨고 그 말씀을 먹고 자라는 자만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른다는 겁니다. 이 축복을 마음껏 받아 누리고 풍성히 얻으며 이루고 싶은 것, 주님 안에서 성취하고 싶은 것 이제 온전하게 성취할 수 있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 것은 해가 바뀌었다고 다시 새로운 해가 되었다고 변화받는 건 아닙니다. 심령에서부터 새롭게 변화받고 나를 처리하며 옛 자아를 죽이고 주님과 닮은 심령이 될 때에 놀라운 복과 변화는 마침내 일어날 거라는 겁니다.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이미 여러분들은 잘 아십니다. 그리하여 새해에 만복을 누리십시오. 남들이 누리지 못할 때 여러분이 누리십시오. 남들이 힘들어할 때 여러분 윤택하십시오. 남들 괴로워할 때 여러분 즐거워하십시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놀라운 복입니다. 만복의 복을 그대로 받아서 올 한 해 풍성하고 윤택한 나날을 보내세요. 이것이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저의 메시지입니다. 마음껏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해를 새롭게 맞이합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롭게 되었도다. 우리 심령 안에서 마음 안에서 무의식에까지 새로워짐으로 인해서 새로운 것으로 보상받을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많은 것들이 빠르게 회복되게 하옵소서. 주님 안에서 그것이 실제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진심으로 믿습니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미사옵고 의뢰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